여름철 불청객, 일사병, 미리 알고 대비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갈수록 뜨거워지죠? 여름철 우리 몸을 힘들게 하는 일사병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일사병은 햇볕을 너무 오래 받아서 몸이 지쳐 쓰러지는 거예요. 갑자기 온몸에 힘이 쭉 빠지고 어지럽거나 머리가 아프고 식은땀이 나면서 기운이 없어진다면 일사병일 수 있습니다. 열사병이랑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요. 일사병은 몸의 온도가 아주 많이 오르진 않고 땀도 계속 나지만 몸이 너무 지쳐서 움직이기 힘들거나 쓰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에 열사병은 땀도 안 나고 체온이 40도 이상으로 치솟아 의식을 잃을 수도 있는 더 위험한 상태랍니다. 그럼 이 일사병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째, 목마르지 않아도 시원한 물을 자주 마셔주세요. 맹물도 좋고 오이나 수박처럼 물기 많은 과일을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수분 보충이 아주 중요해요. 둘째, 외출할 때는 꼭 양산이나 모자를 쓰고 시원하고 헐렁한 옷을 입으세요. 그리고 너무 더울 땐 잠시라도 그늘이나 에어컨이 나오는 시원한 곳에서 쉬어주는 게 좋습니다. 부채나 선풍기로 바람을 쐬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혹시 주변에 일사병으로 힘들어하는 사람이 보인다면 빨리 시원한 그늘로 옮기고 몸을 조이는 옷은 느슨하게 해주세요. 가능하다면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주는 것도 좋고요. 시원한 물수건으로 몸을 닦아주면서 상태를 지켜보시고 바로 119에 전화해야 합니다. 일사병과 열사병 모두 조심해서 올여름도 건강하게 아무 탈 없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일사병 예방으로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